두 점에 대하여 삼분의 에이비를 이 대 일로, 자, 이 대 일을 요 점 위에다 쓸게요. 그러면 내분하는 점을 P라고 하면 이 P의 좌표는, X좌표는 이 더하기 일분의 자, 이, 사, 팔, 그 다음에 더하기 마이너스이니까 이렇게 되죠. 그 다음 Y좌표는 이, 오, 십에서 더하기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삼분의 육이니까 이, 삼분의 구니까 삼 이렇게 됐죠. 얘가 직선 위에 있다라는 건 항상 대입한다 그랬어요. 삼은 이 케이 마이너스 오, 이 케이가 팔이니까 케이는 사. 네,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에요. 두 점에 대하여 피큐를 K 대 오로 외분하는 점이. 자, K 대 오로 외분한다. 그러니까 K 마 오분의 X좌표는 이렇게 곱한 거에서 이렇게 곱한 거를 뺄 거거든요. 이 케이에서 마이너스 오를 빼니까 더하기가 되는 거예요. 그 다음 Y좌표는 K마 오분의 사 케이에서 오를 빼는 거죠. 자, 요 점의 좌표가 X 더 Y는 마사다. 그럼 두 개를 더한 게 바로 더할게요. 분모 똑같으니까 육 케이 바로 이렇게 되고 얘가 마사 되네요. 육 케이는 마 사 케이 더하기 이십, 십 케이가 이십이니까 K는 이가 됩니다. 그래서 정답은 일 번.